이거나 먹어.
야, 미쳐.
아, 와.
아니. Hi.
안녕하세요. 유성king입니다.
<laughs>
아, 뭐야?
잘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입소식.
그러면 앉아서 한번 해볼 텐데 입소식 순서는 간단합니다.
입소식. 저희 입소식해요.
국민들의 분위기 앉으시면
야, 너네 교과 알아? 야, 우리
몰라.
때문에 충분히 잘 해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아침에 햇빛 빨가고 무장산
그거는
되고요.
무장산
레발산 아니에요?
어찌됐든 여러분들이랑 목소리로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로 시작해?
애국가 하나, 둘, 시작!
동해물과
동해물과 백두산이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교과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1학년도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음원 없이도 가능합니까?
야, 1학년이 우리보다 더 잘할 듯?
목소리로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른다니까?
교가 하나, 둘.
동역에
쏟는 태양 밝게 비치고
네, 됐습니다. 고음이 한번 있는 것 같더라고요.
명동 여중
그래서 아까 앉아서 부르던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뭐야, 가사?
쏟는 태양.
이것으로 2박 3일 수련회 2주
아, 진짜 개웃겨.
이게 성악이야!
매번 박살났거나 뭐가 없어요.
나주. 아,
어디가? 어디가?
우리 어디가?
몰라. 어, 나이스! 어, 야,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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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겁나 멋져. 야, 완전 커. 야, 치킨 있는데? 야, 너네 치킨 배달 시킬래?
뭐야?
야, 야, 치킨. 네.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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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완전, 완전 재밌겠다, 완전. 우와, 멋지다. 캐슬이다, 캐슬. 야, 바꾸면 못 쓴다고?
야, 정현이
<laughs>
이거 너무 큰데? 잠깐만.
어디가 앞이야? 몰라. 아, 여기가. 야, 이 정도면 괜찮나 봐. 어, 뭐야, 언제부터 켜있었대? 야!
Hi.
종다리가 이게.
오랜만. 모자이크 할 거야? 나 진짜 이상하다. 무슨 알파카 같음.
야, 나도야.
와!
재밌노. 재밌노.
<laughs> 안녕.
재밌노.
Hi. 야. 핸드폰 떨어뜨리면 어떡해? 야, 주워올 수 있겠대. 야, 개나자.
이 캠핑하나 보네. 아, 캠핑도 하는 곳인데 뭐 사람이.
응. 아니, 진짜로. 야, 너네 흔들려. 야, 봐봐.
야, 너네 괜찮아?
야!
야, 저 나사 빠졌는데 나사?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야, 너네 진짜, 너네, 아니, 너네 나사 빠졌다니까?
아니, 구라가 아님.
야, 오!
구라가 아니야, 진짜.
아니야, 너네, 아니야, 너네 밑에 발판 빠진다고.
아니, 야, 니네 발 그거 올려놓고 있어. 발판 빠질 것 같아. 이거 발판 빠져있잖아.
아니야, 너네 빠져있다고. 야, 저거 봐.
야, 니네 연기 잘한다.
<laughs>
야, 배우해라, 배우해. 아니, 구라가 아니라니까.
아니야, 홍윤아 발 그거 나.
그 순간 그거 딱.
<laughs> 아, 그러네. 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안 찍었는데?
아, 애들 귀엽다. 느리게 하는 거 봐.
정말 느리네요.
아, 김진이 봤어.
야, 저 새끼들 소리 존나 질러. 나 존나 무서워.
야, 진짜 안전하게 온다.
야, 주아야, 뭐하냐?
야, 이 거북이들아!
걸어오냐?
주아야, 뭐해?
야, 걷는 게 더 빠르다.
약한 척 하지 마!
야.
야, 우리 썰매 타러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니, 내가 이 내 남친 문자 줬나? 왜 이렇게 더웠어?
야, 개 무섭다는데?
야, 저저?
썰매.
저거. 아, 저거야. 근데 물이 왜 맞는다는 거야? 재밌겠네.
물썰매래.
눈썰매는 아니겠지, 근데. 와, 대박.
야,
어머님도 뛰어가신다.
소감.
재밌겠다! 야, 생각보다 높은데?
나 물썰매.
워터밤이다, 워터밤.
물썰매.
물썰매!
매.
뭐가 지나갔죠? 야, 되게 나 뽀송뽀송하다. 사랑이
저기요, 왜 안 타셨어요?
야, 물 털어, 얘네도 물 털어. 쫄쫄이. 쫄쫄이신가요? 쫄쫄이. 쫄보. 이게 앵.
아니 발레 말고 노래 보여줘야 돼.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아 뭐야 영상이야? 아 빨리 나가. 아이 나가라고.
나가라. 뭐 하는 거지?
야 이거 있어. 뭐야? 야 박수 맞춰. 야 뭐야? 아. 꽂아야지. 아니
아니 돼야지. 뭐해?
꽂는 게 아니야? 뭐야? 따 따 따 따라라. 안 보여. 신주 안 보여. 아 코끼마이.
아야. 이 아래층 1학년이야?
어.
아 오케이.
에이요.
똑똑하다.
여기는 이불 세트. 하나 둘 셋.
야 죽어 죽어. 야. 뭐야? 재밌겠다 얘들아.
홍야 되게 신났어.
오, 야,
야, 야. 이름!
박군!
야, 다음.
찍어, 야, 영상 찍어도 돼.
아니, 나 안 찍어줄 건데?
그거 있잖아.
안녕하세요, 핑이에요. 이따가 저거 학교 가거든요.
망했어요.
만관 무슨간이에요.
나는 남자.
와, 목소리 왜 들려?
전혀.
뒤에
맞아.
바꿔.
나의 사랑을 듬뿍 담아서 꽉꽉 주물러줍니다. 시작! 붙여서 두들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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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겨. 잠깨라고 앞사람 머리를 지압해줍니다. 시작! 꽉꽉 두들깁니다. 어깨랑 등이랑 허리랑 왔다 갔다 하면서 두들겨주시고. 이번에 복수할 시간 옆구리를 간질러! 일단 앞사람 머리에 딱 갖다 댑니다. 그리고 최대한 기분 나 한 번만 이렇게 팩 밀면서 너나 잘해. 시작!
너나 잘해!
안 돼요. 항상 바르게, 옳고 부담스럽거든요. 저 뒤에 방송국 지금 여기 리더가 누군데요, 리더?
저희가 웃기려고는 안 했는데 웃겨요. 그러니까 저희 보시고 많이 웃고.
아니 근데 연습이 안 됐다고 하는데 그 무슨 말인가요?
저희 3일 연습했는데 오늘 아침에도 대형이 안 맞아서 연습하려고 모이자 했건만 7명 중에 4명만 와서 아직 대형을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즉석으로 실전으로 보여드리는.
괜찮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즐겁고 재밌는. 자, 다 같이 준비하시고 뛰어봅시다.
야, 이불 언제 깔았대? 너네 착하다.
아, 내 생활. 야, 야, 야. 아, 야, 근데 얘가 진짜 시작. 뭐하냐 진짜.
야, 니네 머리 박아. 야, 너 존나 빠르지?
야.
갑자기 미친년 아니야?
뭐야? 뭐? 채원.
뭐야?
박정현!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랄. 지랄 같아.
야야, 나 그건다. 정답!
아니.
자기야 뭐해?
자기야 뭐해? 자기야 뭐해? 인물로 한 거지 우리 사람으로.
아, 이쪽으로 가.
나 sweet해 sweet해.
난 존경하고 난 너무 멋지고 난 본받고 싶어.
Sweet해 sweet해.
일단 우리는 좋아해.
아, 근데 이건 뭐야?
땡.
아니 씨.
우리 집 정수기가 80도거든? 근데 그걸로도 라면이 끓여져.
그래, 그렇다니까.
야, 내가 봤을 때 지금 80도.
아니 이거 뜨겁다고. 이거 충분히 뜨거워.
아, 인연 유튜브가 잘 먹어.
오래 놔둬.
쇼츠 쇼츠. 요즘 여중 수련회?
야, 물 틀어봐. 간다?
야, 아니 아니야. 저거 뜨거워? 아, 좀, 야, 더 뜨거울 때까지 기다려.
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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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근데 좀 아닌 것 같은데.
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똑같아. 야, 콜라면은 비슷해, 비슷해.
야, 미쳤다 미쳤다.
야, 너 만져.
야,
근데 이거 젓가락이 없는데 어떻게 먹어?
야, 마셔 마셔.
브러쉬? 뒤로?
어? 야, 나 브러쉬 야.
브러쉬 뒤로? 나 이거 똑같은 거 있는데. 야, 얘들아, 얘들아, 나 알아냈다. 빨대.
어, 야, 빨대?
야.
야, 빨대 있어?
봤어? 내 머리 대가리 봤어?
야, 야,
빨대 지금 빨대 두 개, 세 개, 네 개.
야, 잠시만, 야, 나
빨대. 이게 바로 발산수 정교회장.
<laughs>
우려 먹기.
어, 제 정교회장.
3년 전이
야, 야, 내가 너 뽑았어. 내가 너 뽑았어.
기호 16번.
어, 기호 16번.
나 채연아 뽑았는데.
나 너 뽑았어. 나 너 뽑았어.
왕유성. 빨대를 젓가락으로 쓰기에는 아무래도 빨대가 힘이 없어서 안 될 것 같거든.
민정쌤 아니야?
야, 빨대 하나 더. 종이컵에다가 각자 종이컵에다가
라이온킹에 나오는 그 악당 남동생 같아.
나눠 먹는데 그거를 덜어.
심바 삼촌. 어, 야, 면이 아니야.
면 보여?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인데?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안 먹을래. 나
아, 국물만 먹어봐. 국물만. 아, 진짜 국물만.
물을 담고 고데기를 넣어서 부글부글 끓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나쁘지 않아. 어차피 다이소야. 5,000원짜리.
손연색 있는 사람. 어, 핫팩이야. 핫팩 들고
이 한여름에 누가 핫팩 들고 다니냐.
나는 먹어봐. 나 이거 먹을래.
너무 매우면 물 마셔. 야, 너 거 하나 해줄까?
어, 해줘.
야, 근데 이거 조금씩 해야 맛있어.
오, 야, 개 맛있겠다.
야, 이거 맛있어.
야, 내일 나 그럼 바베큐 할 때 나 익혀 먹을 테니까 도전할 거니까. Go go 같이 go.
매워? 야, 그냥 불편해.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As time.
그거 어떻게 쓰는 거야? 너도 많이 안 써. 그거 흔든 다음에 화장 그 스킨 하고.
와, 너무 얼빡이었다.